근데 주님께서 그 자리를 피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나아가서 주님 말씀하시죠. 너희들 누구 찾냐? 나는 빛이다. 빛이 주님께서 너희들이 찾는 그 나사렛 예수 바로 나다, 이렇게 주님 말씀하시는데, 주님께서 내가 그니라라고 말씀할 때 성경 말씀 보시면 6절 말씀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려지니라. 창과 칼로 엎드려지게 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그저 그들에게 너희들이 찾는 나사렛 예수가 나다. 내가 바로 그 예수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이 그들에게 들려질 때 그들이 땅바닥에 꼬꾸라진 것입니다. 엎드려진 것입니다. 무엇을 말씀하는 것입니까? 천하 없는 어둠의 세력들이 빛이신 주님을 향하여 대적한다 할지라도 주님의 주임 되심을 그저 말씀 한마디만 하셔도 그 어둠은 내동댕이 쳐질 수밖에 없다는 것. 엎드려질 수밖에 없다는 것. 그 어둠은 산산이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 주님께서 먼저 보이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어둠이 빛을 삼키려는 세상입니다. 제도적으로 악법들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교회가 빛을 발하지 못하도록 하려는 이런 해방된 세력들이 끊임없이 오늘 마치 그들이 군대를 이루어서 창과 칼로 검과 몽치로 무장해서 예수님을 대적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빛의 공동체인 교회를, 빛의 자녀인 여러분들을 대적하지요. 어둠의 세력들이 빛이신 예수님 십자가 못 박아놓고 우리가 이기겠다고 승리를 선언하는 그들에게 천만이다. 어떻게 어둠이 빛을 이기냐? 결코 생명의 빛, 구원의 빛, 영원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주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천하만국의 온 천하에 주님이 선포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어둠이 되어 어둠의 세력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죠. 내가 어둠이 되고 내가 사망의 자식이 되어 죽어야 할 그 자리에 주님이 대신 죽으심을 통해서 내가 어둠에 속한 자가 아니라 부활 생명을 소유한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을 주님의 말씀을 통해 다시 붙잡으시고 이 은혜를 베푸신 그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면서 이 한 주간 하나님 앞에 경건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